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하태경이 외국인 투표권 박탈, 외국 관점에서는 민주주의 후퇴다, 이렇게 발언했어요. 아니, 이 외국인 관점에서 생각합니까? 그러면은 아예 그냥 국경을 다 열어버리죠. 그래야지 외국인 입장에서는 좋지 않겠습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보수가 없어요. 보수가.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 외국인 투표권을 인정 안 해요. 중앙일보 보면은 4대 5세대에 걸쳐 살았는데 일본 재일동포의 투표권을 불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공무원을 선정하고 이를 파면하는 것은 국민 고유의 권리다 규정하면서 이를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이 중국인이 몰려올 거다, 이런 우려도 하고 있는 거죠. 네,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을 보면은 24조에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모든 외국인은 아니에요. 모든 국민입니다. 국민. 이게 당연한 겁니다. 네, 연합뉴스 보면은 뉴욕시 외국인 투표권 부여 계획 무산됐다라는 거예요. 주 대법원이 위헌 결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허락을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한국은 어때요? 한국은 지금 하태경이 이 아주 망발을 했는데, 외국인 투표권 박탈은 외국 관점에서는 민주주의 후퇴다, 이 경향신문이 보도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태경이 이 사람이 도대체 한국 사람인지 외국인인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분단 국가입니다. 휴전 상황이거든요. 국제 이 침탈 세력들, 국제 약탈 세력들은요, 목적이 뭐냐면 그 나라를 교란을 시켜버립니다. 혼란을 조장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영국이 미얀마를 지배할 때 보면 방글라데시에서 이슬람 교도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이 지배하게끔 만듭니다. 로힝야족이죠. 그러면 그 로힝야족이 이슬람 교도들이 불교 국가를 계속 그 불교 국가의 국민들을 지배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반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그들이 노리는 것은 혼란이에요, 혼란. 그리고 뒤에서 자기들은 계속해서 그 혼란을 틈타서 그 상황에서 좋은 기회를 엿봐가지고 지배를 용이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영국이 물러나고 나서는 로힝야족하고 미얀마 사람들이 종교 싸움하고 있다, 이렇게 몰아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세계에서는 야, 미얀마 나쁘다, 로힝야족한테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쏙 빠져버리는 거거든요. 이게 얼마나 야비한 수법들입니까? 그러니까 인도를 영국이 지배할 때도 이거 보니까 이슬람교, 힌두교 이거 분리시켜야겠네. 파키스탄이 이슬람교, 그리고 인도는 이제 힌두교 해가지고 나라를 갈라놔 버리죠. 이게 뭡니까? 결국에는 혼란시키는 거예요, 혼란. 그리고 또 파키스탄이 결국에는 또 방글라데시하고 또 갈라지게 되는데, 이 또한 뭐냐 하면은 또 언어로 갈라치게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고 있다. 그 보이지 않는 국제 약탈, 침탈 세력들, 국제 지배 세력들은 자기들의 이익, 또 자기들의 필요, 자기들의 현재 이익, 자기들의 미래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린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한민국이 외국인 투표권이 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미국, 일본이 왜 안 하냐? 미국, 일본이. 이거는 거를 다 아는 거예요. 국제를 지배해본 자들이죠. 미국이나 일본. 이런 걸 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지배를 받아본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 지배자들의 심리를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국제 이 지배론을 몰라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국제 이 지배 세력들이 다른 나라를 지배해 가는가라는 거에 대한 논리적인 무장이 안 돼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특히나 이런 것들이 무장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하태경 같은 사람은 이게 전혀 개념이 없는 거죠. 외국 관점에서 민주주의 후퇴다? 그러면은 아니, 외국 관점에서 바라는 게 뭐야? 그냥 다 국경 열어버리고 그냥 많은 난민들 다 받아들이고 그러면은 대한민국 그냥 순식간에 붕괴됩니다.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 그 대한민국에 진짜 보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보수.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건국 정신인 홍익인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이 홍익인간 정신, 예? 요즘에는 이제 홍익자연, 홍익중생 이런 얘기까지 하죠. 예, 자연에 인간을 포함시켜가지고 환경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홍익인간, 재세이화. 그래서 세상을 이치로 다스린다라는 이런 재세이화, 이하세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 보수적 가치에서 지켜나가면서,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이 정통성을 계속 지켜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그런데 지금 외국인들로 완전히 계속 그냥 받아들이면서, 그러면서 대한민국은 정체성이 그냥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정체성이.
지금 뭐 심지어는 과거에는 뭐 홍익인간 뭐 교과서에서 빼버리자, 뭐 교육법에서 빼버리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초적인 생각이 없다. 네. 그래서 우리의 이 전통과 우리의 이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세계에 우리가 바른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문호를 다 개방해 버리면은 그게 민주주의인지 알고 착각하는 거예요. 근데 민주주의의 약점이 뭡니까? 이게 이제 선거를 하게 되고, 선거를 하게 되면 선거 비용인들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돈 있는 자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돈 있는 자들이. 그러니까 정치꾼들이 보면은 국민들 얘기 안 들어요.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사회적 약자인 국민들 얘기 안 들어요. 누구 얘기 들어요? 나한테 돈 주는 사람. 그 나에게 돈 주는 기업이라든지 재벌이라든지 세력에 의해서 움직여지죠. 그 세력이 국제 침탈 세력이나 국제 지배 세력, 국제 약탈 세력, 국제 투기 자본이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진짜 생각을 해야 돼요. 국제 지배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라면은 외국인 투표권이 막 들어가야 된다. 예, 그래가지고 외국인들이 판을 치게 만들어야 된다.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 외국인 범죄가 판을 치고 외국인들이 마약을 막 뿌리고 해야지 한국이 혼란되고 교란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외국 침탈 세력들 입장에서는 한국 지배하기 참 편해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국 약탈하고 침탈하기 참 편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그냥 보이지 않는 식민 국가로 만드는데 아주 용이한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이 논리적인 그리고 철학적인 무장이 돼 있어요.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국제관계는 철저하게 이익, 필요, 현재의 자기들의 이익, 미래의 자기들의 이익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꿰뚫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동하고 있는 저들의 계산기를 읽지 않으면은 우리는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지금 이제 한국은 외국인들에게 문호를 다 개방하면 모든 게 다 좋아지는 것처럼 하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분명히 국제 지배 세력들의 영향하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냐. 국제 지배 세력들이 국제 침탈 세력들, 약탈 세력들, 국제 투기 자본이 이미 대한민국 이 정치 우두머리들을 장악하고 조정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추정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네, 그렇지 않은 이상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는가. 누구도 지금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해야 된다, 이런 발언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외국인 투기 자본이 금융 자본들을 잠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지금 찍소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급격한 금리 인상해가지고 서민들 다 죽이고, 그리고 외국인 들여오고, 그 다음에 로봇 들여오고, 결국엔 서민들은 로봇 밑에 외국인, 그 밑에 이제 서민들이 들어가서 완전히 뭐 대한민국의 1등 국민은 고사하고 2등, 3등, 4등 국민으로 지금 전락하고 있고, 중산층은 서민으로 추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수의 돈 있는 자들이 4차 산업이다, 그리고 뭐 로봇 세상이다, 그리고 국제 투기 자본들과 손잡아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가고 있는가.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들은 뭐 대한민국이라는 개념이나 있겠습니까? 그냥 뭐 여기저기 그냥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투기하고 하면서 이리 살든 저리 살든 한 평생 그냥 자기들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냉철한 판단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